성경과 오대 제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 주변의 강대국들, 제국들에 관한 책입니다. 앗수르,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 제국, 그 다섯 제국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 책이 하루 만에 읽을 정도로 너무나 재밌고 또 쉽게 쓰여져 있습니다. 성경을 이해하고 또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예언을 이해하는데 참 유용한 책이니까 한번 꼭 시간 내서 읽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다니엘서 팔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바벨론 왕이었던 벨사살 왕의 삼 년째 되던 해에 다니엘은 또다시 환상을 보게 됩니다. 벨사살 왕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 마지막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것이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멸망을 시키는데요. 메대보다 바사 제국이 훨씬 더 힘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바벨론을 멸망시켰지만 메대 왕이 지배한 것은 잠깐이고 그 바사가 세상을 제패해서 그 바사를 페르시아 제국이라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합니다. 이렇게 세상 제국들이 흥망성쇠를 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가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율법, 진리가 무너지게 되고 짓밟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짓밟힌 환난의 때를, 기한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천삼백 주야가 끝나면 그 기한이 끝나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정한 기한 이천삼백 주야가 끝나면 성도들의 성결함과 깨끗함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다니엘이 보았던 환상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다스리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하는 죄에 대해서 묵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징계를 하시는데요. 그 징계를 영원히 하는 것이 아니라 기한을 정해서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 환난의 기간 동안, 연단의 기간 동안 우리는 그 연단을 잘 견디고 버틸 수 있도록 신앙의 실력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때 믿음으로 잘 견디고 버티고 인내하고 훈련받아야지 정금같은 신앙으로 다시 회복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지금 팬데믹 기간이 우리에게는 연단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연단의 시간 동안 우리가 매일매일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때는 정해져 있습니다. 기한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기한에 반드시 연단의 시간은 끝이 납니다. 그 끝이 난 이후에 우리가 정금같은 신앙으로 회복될 것인지 아니면 그 전과 같이 아무런 변화 없는 삶을 살아갈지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정금 같은 믿음으로 회복되기 위해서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의 믿음의 실력을 갖추어가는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